안녕하세요. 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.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께서 만약 체중이 좀 나가신다면 체중 감량, 즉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는 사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단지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게 문제인데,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. 도대체 얼마나 살을 빼야 된다는 거야? 딱히 알려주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 그런데 만약 누군가가 환자분께 딱 몇 킬로그램의 살만 빼면 무릎 통증이 호전되고 무릎의 기능이 좋아지며 삶의 질이 나아지고 몸의 염증 수치가 떨어지며 심지어 기대 수명까지 늘어난다 고 알려준다면, 그래서 딱 그 몇 킬로그램만 다이어트 해보겠다, 아주 명확한 목표를 잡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이번 시간 그 명확한 목표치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. 무릎 관절염 환자분께서 의미 있는 결과를 얻으시려면 얼만큼 살을 빼야 되느냐? 정답은 본인 체중의 딱 십 퍼센트를 감량하면 된다 입니다. 내 체중의 십분의 일을 감량 목표로 삼으세요. 만약 칠십 킬로그램의 환자분이시라면 칠 킬로그램이 될 거고요. 팔십 킬로그램의 환자분이시라면 팔 킬로그램이 되겠죠. 그것보다 적게 살을 빼시면 효과는 미미할 수 있습니다. 단 일단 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에 성공하고 이를 유지만 잘 하실 수 있다면 이는 본인 체중의 약 이십 퍼센트를 감량했을 때와 거의 비슷한 정도로 무릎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. 즉 팔십 킬로그램의 환자분이시라면 팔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유지할 수 있다면 무려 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하면서 얻는 효과와 거의 동등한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도대체 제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까요? 그 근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두 개의 과학적 연구 결과에 있습니다. 먼저 이 논문에 있는 인상적인 내용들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권위 있는 학술지입니다. 자마라고 불리는 미국 의사협회 학술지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발표했는데요. 무릎 관절염 환자가 십 퍼센트의 체중을 감량했을 때 어떤 좋은 결과를 얻는지 연구를 했어요. 그 결과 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을 성공한 사람들은 그보다 덜 체중 감량을 한 사람들에 비해서 무릎 통증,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, 몸의 염증 수치가 확연히 감소했습니다. 그리고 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을 하니 특히 무릎 통증이 의미 있게 감소했어요. 흥미로운 것은 체중 감량을 한 방법에 따라 통증이 줄어드는 것이 달랐는데요. 운동만으로 체중 감량을 한 사람들 중 약 이십이 퍼센트에서 통증이 거의 없어졌어요. 식이요법만으로 체중 감량을 한 사람들 중에선 이십 퍼센트에서 통증이 거의 없어졌습니다. 그런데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한 사람들을 보니까 약 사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이 통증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네요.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한 경우가 통증을 줄이는 효과에서는 거의 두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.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하며 십 퍼센트를 감량한 사람들은 운동 또는 식이요법 둘 중 하나만 하면서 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을 한 사람들에 비해서 무릎의 기능이나 몸의 활동성도 더 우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에 이러한 연구 결과가 발표된 뒤 이천십팔 년도 이를 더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가 또 나왔어요. 특히 십 퍼센트 감량을 한 것보다 그 이상 체중을 더 많이 감량하는 것이 관절염의 호전에 더 도움이 되냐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네요. Arthritis Care and Research라고 하는 학술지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된 연구 결과입니다. 주목할 만한 내용은 일단 관절염 환자가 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에 성공을 하고 유지를 할 수 있다면 이는 이십 퍼센트의 체중 감량을 했을 때와 거의 동일할 정도로 무릎 통증을 좋아지게 하고 무릎의 기능도 좋아지게 할 수 있다고 해요. 체중을 십 퍼센트 감량한 것과 이십 퍼센트 감량한 것이 효과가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. 또 체중 감량이 설사 십 퍼센트보다 적다고 하더라도 일단 체중 감량에 성공한 무릎 관절염 환자는 체중 감량을 하지 않은 환자에 비해 팔 년 후의 사망률이 의미 있게 감소했어요. 중요한 것은 감량한 체중이 다시 요요 현상, 즉 다시 체중이 부는 현상 없이 유지되는 건데요. 어떤 사람들이 요요 현상 없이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나 보았더니 자신의 체중을 자주 측정하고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은 사람들이 감량된 체중을 잘 유지했다고 하네요. 뭐 물론 당연하게도 저칼로리, 저지방 식사를 하고 활동을 많이 한 사람들도 다시 살이 안 쪘다고 해요. 그래서 엔아이에이치라고 불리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도 실제 무릎 관절염 환자가 목표로 해야 할 체중 감량은 체중의 십 퍼센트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근거 있는 목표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따라서 무릎 관절염이 있으시고 체중이 조금 나가신다면 내 체중의 딱 십 퍼센트만 빼겠다라는 명확한 목표를 세워보세요. 여러분의 무릎 건강, 삶의 질, 심지어 기대 수명까지 모두를 호전시키는 명확한 목표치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이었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